저는 코끼리 바지 설매입니다. 제가 들려드릴 동화 제목은 코끼리 소방대입니다. 잘 들어주세요.
들려주세요.
코끼리 소방대 생쥐들이 사는 곳속에 불이 났어요.
네, 안녕하세요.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생쥐들을 놀라서 소리쳤어요.
네.
생쥐, 아니, 그때 소식을 듣고 코끼리, 코끼리 소방대가 달려왔어요.
그때 소리도 놓고 이리요.
생쥐들아 걱정 마라.
아,
코끼리 소방대는 긴 코로 불을 껐어요.
요,
코끼리 아저씨 감사합니다.
라,
코끼리 아저씨에게 정중히 인사를 했답니다.
라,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다.
박스.